샬롬, 안녕하십니까. 담임 목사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이 주시는 힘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순절 이십일 일을 맞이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 사순절을 저희가 말씀을 통해서 보고 있고 깨닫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우리의 삶의 놀라운 은혜가 되어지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은 사순절 이십일 일째가 되어지는 날입니다. 아, 벌써 사십 일 가운데 어, 반을 지나고 있는 이 시점에서 이 사순절 기간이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큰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오늘 말씀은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피조물이 허무한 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하게 하시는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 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 될 것을 곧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리느니라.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아멘. 오늘은 우리가 맞이할 영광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이제 부활의 주님을 만났죠. 우리가 특별히 부활의 주님을 이 땅에 오신 초림 예수라고 하게 되는데, 이제 다시 오실 예수님을 우리가 재, 재림 예수님이라고 부르지요. 여러분, 부활의 소망을 경험하지 못하고 재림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실 것을 소망하지 못하고 살아간다면 얼마나 많은 불안 가운데 우리가 살아갈까요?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이 누구인지도 또 예수님의 초림과 재림이 누구인지도 그걸 모르지만 어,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죽음이 한없이 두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믿는 우리들에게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시는 그 재림의 시간이 우리의 지금 현재의 불안을 다 없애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에서 누릴 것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들의 큰 믿음의 모습이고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입니다. 어, 우리가 연못에 사서, 연못에 사는 그 물장구 벌레들을 잘 아실 겁니다. 이 물장구 벌레들은 연못 속에 있다가 어, 백합화 어, 꽃의 그 줄기를 타고 올라가고 나서 어, 사라지는 거죠. 어떻게 사라집니까? 잠자리로 만들어져서 살아가는 겁니다. 이 물장구 벌레들이 모여가지고서는 많은 어, 협의를 합니다. 무슨 협의를 하냐면, 도대체 친구들이 저 백합화 나뭇잎, 그 백합화 꽃잎 사이로 올라가기만 하면은 다시는 내려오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무슨 일이 있어도 어떤 사람이 어떤 물장구 벌레가 올라가든지 간에 그, 이, 그, 이, 그 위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를 꼭 서로 간에 가르쳐 주기로 하는 그런 약속을 합니다. 때가 되어가지고 어떤 물장구 벌레가 드디어 백합화 어, 가지 열매를 딱 따고서는 쭉 올라가다가 그 가지가 돌돌 말린 곳에 쏙 들어가서 이제 잉태되어지고 난 이후에 어, 그가 잠자리의 모습으로 어, 나타나서 날아오르게 됩니다. 어, 이전의 물장구벌레의 모습은 남아있지 않았고 새로운 날개와 새로운 모습을 가지고 하늘을 날고 있는 자기의 모습을 보게 된 거죠. 한참 나르다가 생각을 해보니까는 어? 내가 옛날에 이런 일들이 있다고 한다면 친구들한테 서로 간에 가르쳐 주기로 했었지라는 생각이 들어서 친구들한테 이 소식을 전하고 싶은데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물장구 벌레들이 사는 곳과 잠자리가 사는 곳이 달랐고 모습과 형상이 달랐기 때문에 도저히 서로를 알아볼 수가 없었다라는 얘기입니다. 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말씀을 드릴까요? 바로 우리들의 삶도 그렇다라는 얘기입니다. 죽음은 인간에게 있어서 굉장히 두려운 존재입니다. 그래서 꽤 오랜 수천 년 시간 가운데 보게 되면 고대 이집트부터 많은 사람들이 뭐 인도의 힌두교까지 하면은 이 땅에서의 살 적에 그 죽음을 맞이하는 방법들을 여러 가지로 준비하고 계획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파라오는 여러분 미이라가 되어져 가지고 생명을 누리고자 했고, 힌두교에서는 윤회를 탈피해서 완전한 천국과 같은 그런 곳에 들어가기를, 신과 같은 존재가 되기를 원했던 모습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될 것은 이런 죽음의 존재를 사람들이 많이 생각하고 있다는 건 결국 죽음이 무섭기 때문에 이에 대한 대안이나 또는 다른 마음을 통해서 위로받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이 땅에서의 죽음도 죽음이지만 혹여 살다가 이 땅에서 먼저 헤어졌다 할지라도 그들의 소식이 궁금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가서 만나야 할 그곳에 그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무당의 굿을 보게 되면은 접신을 해서 있는 귀신들을 모아가지고서는 서로 간의 대화나 소통을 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는 참 영혼을 불러내 가지고서는 대화하는 것이 아니라 귀신을 불러서 대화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러분 귀신을 만나러 가는 것이 아닙니다. 먼저 우리와 믿음의 생활을 했던 모든 사람들, 그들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누리고 있을 그 은혜를 우리도 똑같이 누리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다시피 나사로가 죽었을 적에 그의 어, 누이였던 마르다와 마리아가 얼마나 많은 마음의 아픔을 겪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나흘이 지난 나사로를 살려주신 것처럼 우리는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에 다시 살아나게 될 것이고, 우리보다 먼저 간 믿음의 선배들 또 믿음의 부모들을 분명히 만나고 즐겁게 인사하고 서로 껴안고 우는 그날이 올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런 상황 속에서 여러분 뭡니까? 이런 것들이 낯설지 않는 이유는 성경이 모두 다 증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이 대답입니다. 성경이 정답이고 말씀이 우리들의 삶의 기준이 되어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적에 우리가 맞이해야 될 영광은 이 나라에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있다라고 하는 이 기쁜 소식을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깊이 깨달으시면서 언제 어디서나 우리가 변화되어져 갈 그날을 생각하면서 주님을 만나기까지 소망하고, 또한 우리 형제와 자매들과 부모님들을 만나기까지 소망하면서 믿음으로 최선을 다해서 이 땅에서 살아있을 때에 노력하며 최선을 다하는 것이 우리의 가진 바 중요한 직무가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현재의 삶 속에서 고난을 받는다 할지라도 그 고난은 연속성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끊어집니다. 그리고 우리는 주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주님을 만날 그러한 우리가 맞이할 영광의 시간을 기다리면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부활의 소망이 없는 사람은 불안을 가지고 살지만 저희들은 아버지 하나님, 죽음에 대한 염려보다 죽음 이후 주님께서 오실 그날에 사랑하는 성도들과 부모님들과 또한 지인들을 만날 것을 소망하며 감사하며 기뻐합니다. 오늘 하루를 성실하게 살아가게 하시고 현재의 삶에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 또 그것이 끝이 아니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즐거운 하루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주 사랑이 나를 숨쉬게 해. 세상 그 어떤 어려움 속에도 주 은혜로 나를 돌보시며 세상 끝날까지 지켜주시네. 주님만이 내 아픔 아시며 주님만이 내 맘 어루만지네. 어느 누구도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네. 주님만이 내 능력이시며 주님만이 나의 구원이시네. 어느 누구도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네.
사랑이 나를 숨쉬게 해. 세상 그 어떤 어려움 속에도 주 은혜로 나를 돌보시며 세상 끝날까지 지켜주시네.
주 사랑이 나를 이끄십니다.
주 사랑이 나를 이끄시네.
내가 갈 수 없는 그곳으로,
내가 갈 수 없는 그곳으로
주의 사랑,
주의 사랑 나를 붙드시며
세상 끝날까지,
세상 끝날까지 인도하시네.
한 번 더 주 사랑이 나를 숨쉬게 합니다.
주 사랑이 나를 숨쉬게 해. 세상 그 어떤 어려움 속에도
주 은혜로,
주 은혜로 나를 돌보시며
세상 끝날까지,
세상 끝날까지 지켜주시네.
그 사랑은 우리를 두려운 곳으로도 인도합니다.
주 사랑이 나를 이끄시네.
내가 갈 수 없는,
내가 갈 수 없는 그곳으로
하지만 주의 사랑이 우리를 붙드시고,
주의 사랑 나를 붙드시며 세상 끝날까지 인도하시네.
주님만이,
주님만이 내 아픔 아시며 주님만이 내 맘 어루만지네.
어느 누구도,
어느 누구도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네. 주님만이 내 능력이시며
주님만이,
주님만이 나의 구원이시네.
어느 누구도,
어느 누구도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네.
주님만이 내 아픔 아시며
주님만이 내 아픔 아시며
주님만이.
주님만이 내 맘 어루만지.